짜잔! 볼이와 블링이 엄마예요. 오늘은 2019년 11월 11일 빼빼로데이이자 우리 볼이 영어마을 4박 5일 가는 날이에요. 그리고 이게 벌써 엄마의 일기 네 번째 이야기가 되네요. 몇 달 전부터 영어마을 간다고 엄청 신나했었거든요. 들떠 있었는데 결국엔 이 날이 오네요. 그것도 11월 11일 빼빼로데이 잊지 못할 거예요. 그런 당사자 볼이는 오죽 기대되고 설레겠어요. 그런데도 우리 볼이는 설레이면서도 좀 엄마 아빠 없이 떨어져서 4박 5일 지내려니까 생각이 많은가 봐요. 근데 우리도 그랬었잖아요. 우리 어렸을 때도 엄마 아빠 떨어져서 처음으로 자는 수학여행? 뭐 이런 거 하면 꼭 가서 엄마 보고 싶어서 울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전날도 좀 설레기는 했는데 그래도 좀 저도 좀 이 마음을 좀 이해할 것 같아요. 그래 아이 마음을 좀 공감을 해줘야 저도 좀 아이들이랑 좀 대화가 조금 더 잘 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좀 되게 많이 아이들을 공감을 많이 해주려고 해요. 이 상황이 어떤 마음이고 어떤지. 가끔 가다가는 들었는데도 못 들은 척도 해준 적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엄마라는 게 참 공감이라는 게 같이 공감을 해주고 이해도 해줘야 되고 그러면 아니면 아이들이 이 마음을 털어놓을 데가 어디 있겠어요. 그래서 좀 많이 아이들한테 공감을 좀 많이 해주려고 좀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. 그래도 집이라는 곳은 따뜻해야 하는 곳이잖아요. 내가 마음이 불편하고 힘들었을 땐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따뜻한 곳. 그리고 고민도 털어놓을 수 있는 엄마 아빠가 있다는 곳을 알게 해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애들이 좀 표현을 조금 우리 애들이 좀 잘하나? 그런 표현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우리 애들이. 저는 그렇거든요. 아이들이 엄마한테 이렇게 표현해준다는 자체가 좀 고마워요. 마음속에 꽁하게 담아두고 마음속에 응어리가 담아두면 서운함만 쌓이고 나한테 스트레스만 쌓이는 거 아닐까요? 그래도 집이라는 곳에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동생도 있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감정 표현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, 저는. 친구 같은 엄마가 되기는 좀 솔직히 힘든 것 같아요. 아이들이 크면 클수록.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그래도 해주고 싶어요.
그래도 아이들이랑 이렇게 대화되고 육아하는 게 재밌고 이렇게 지내는 게 재밌으니까 유튜브를 시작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. 아마 볼이하고 블링이 아니었으면 유튜브라는 거 인연이 닿았으면 했을 거라는 생각은 하는데 그 계기가 우리 아이들이라는 게 조금 더 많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아이들을 키우면서 제 끼가 좀 많이 나왔었던 것 같아요. 육아도 그렇고 요리도 그렇고 내가 뭘 잘할 수 있는 거를 되게 많이 발견한 것 같아요. 아, 나 이런 게 이렇게 어렸을 때 되게 잘했는데 묵혀뒀던 게 하나하나씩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말하는 거를 원래 좀 수다를 떨고 좋아하고 그런 거는 좋아하는데 말을 좀 조리 있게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좀 책 읽는 거를 좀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요. 저 자신이. 근데 좀 많이 늘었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작년에 잠깐 콜센터에서 일했었거든요. 콜센터에서 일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간추려서 얘기해야 되겠다는 것도 이제 조절이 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. 아이들 키우면서 또 유튜브를 통해서 또 이렇게 나레이션 하면서 말하는 것까지 계기가 좀 깊기는 하네요. 그러고 보면 그쵸? 그렇게 따지면 콜센터에서 일했었던 것도 잠깐 일했었던 것도 뭐 헛고생하면서 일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제가 이때까지 말이 그렇게 빠르다는 것도 잘 모르고 살았었고 어디에서 문제가 있었고 어느 발음이 안 되고 그리고 아이들 뭐 책 읽어주는 부분에서도 그렇고 사람들이랑 대화하는 것도 그렇고 상담해주는 것도 그렇고 좀 도움이 되게 많이 되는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아이들한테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이렇게 9살, 11살로 커준 볼이와 블링이한테 항상 감사해요. 오늘은 볼이 영어마을 편지 써야 되거든요. 영어마을에. 좀 이따가 영상 또 올릴 거거든요. 좀 이따가 한 번 더 기대해 주세요. 볼매tv 볼이와 블링이 엄마였고요. 감사합니다. 뿅!